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느 한 미혼모분의 사연입니다. 사연자분이 왜 자발적으로 미혼모가 되셨는지에 대한 사정이 그려지는데요. 나쁜 남자는 딱 연애하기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쁜 남자 컨셉의 예비 신랑과 그리고 그보다 더한 예비 시어머니에게 한방 제대로 날려준 사연인데요. 과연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30대 중반의 싱글맘입니다. 아이는 많이 커서 올해 초등학생이 되었어요. 무던히도 힘들게 키운 아이인지라 애착이 많은 아이입니다. 주변에서 미혼모로 아이를 낳아 키우는 것은 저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라면서 출산하자마자 좋은 양부모를 찾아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무슨 용기가 있었는지 가족들 앞에서 악다구니를 쓰며 고집을 부렸습니다. 경제적 능력이 부족해서 아이를 홀로 키울 수 없었던 저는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행히 못난 딸이었지만 믿어주시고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사실 부모님의 가정 형편은 딱히 좋진 않습니다. 그즈음 아버지가 사고로 한쪽 다리를 절기까지 하시는 통에 약값이며 병원비며 적잖게 들어갔어요. 그나마 다행히 몸이 불편한 아버지를 마트의 정육점에서 고용해 주었고 더불어 엄마도 같은 마트의 야채 코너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아등바등하게 살 때였죠. 부모님은 일구어 놓은 재산도 하나 없이 다 큰 자식들이 있음에도 늘 허리가 휘어지게 사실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다 맏딸이라는 저까지 아르바이트 전전하는 주제에 남자 잘못 만나 임신까지 해. 거기다 상대층 부모님께 모욕도 당해 부끄러워서 부모님을 차마 쳐다볼 수 있는 지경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못나고 미안한 딸이지만은 도저히 제 배 아파서 낳은 제 아이만은 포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무조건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주변 상황을 따질 겨를도 없이 울고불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는 물론이고 제 부모님 모두 제 아이 덕분에 행복해하고 계세요. 지난 시간이 참 힘들었지만 손주 재롱에 없는 주머니 털어서 제 아이를 위해 이것저것 많이 사주시죠. 그런데 저 때문에 속도 많이 상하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속상했던 것은 제 아이의 아빠이자 그 남자의 부모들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아이의 아빠를 만나서 결혼도 전에 임신을 하게 되었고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위해 상견례를 하는 도중에 남자의 부모들로부터 갖은 모욕을 다 당하고 저도 그때는 어렴풋이 아이의 아빠와 같이 살다가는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제 부모님은 느끼셨던 모양입니다. 아무튼 그때 제 부모님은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그러나 인과응보라고 그 남자도 지금은 두 발 뻗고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독하게 마음을 먹었던 탓인데 좀 너무했나 싶다가도 이 정도 복수는 해줘야 한다고 애써 스스로 납득시키고 있습니다. 그 남자와 그쪽 부모님은 저를 아주 나쁜 여자로 생각할 것이 분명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분풀이 한번 없이 끝나는 것은 너무 억울했기에 한바탕 소란을 피웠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 조심스럽게 풀어보려고 해요. 저의 파혼과 그리고 통쾌한 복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전문대학교를 졸업했는데 막상 졸업하고 나니까 취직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땐 철이 없어서 대학에 다니는 동안 미처 사회생활 준비를 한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다고 부모님 힘든 거 뻔히 아는데 집에서 놀고 있을 수도 없었기에 아르바이트를 찾아 나섰고 편의점, 프랜차이즈 등등 이일저일 해보았죠. 그러다가 브랜드 있는 커피점에 정식 직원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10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브랜드 커피점이 많지 않았을 때였고 워낙에 시급도 적어서 일자리가 좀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제가 일을 하게 된 곳은 강남대로에 있는 커피숍이었어요. 아르바이트보다 몇 시간 더 일하는 대신에 시급이 조금 더 많은 정식 직원 자리였지요. 취직은 포기하고 있었는데 많지 않은 급여라도 정식 직원이 되었으니 그때 꿈도 많이 꾸었던 것 같습니다. 강남에 그득한 직장인들을 보고 있으면 저도 왠지 대단한 회사원이 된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했었죠. 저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따박따박 급여를 받는 재미도 있었고 비록 대단한 취직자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집에 손 안 벌리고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더군다나 몇천 원짜리 하는 커피를 하루에도 원하는 만큼 마실 수 있었으니 호사도 그런 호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를 채용해 주었던 매니저 언니가 다른 신규 업장으로 발령을 받아서 갔고 그 자리에 본사에서 새로운 매니저 한 사람이 내려왔어요. 저는 새로운 매니저의 눈에 들기 위해서 더 일찍 출근하고 더 늦게 퇴근했습니다. 제게는 너무 좋은 직장이었기 때문에 오래 다니고 싶었거든요. 매니저는 그런 저를 좋게 보았는지 잘 대해 주었어요. 그런데 그때까지도 저는 매니저라는 직책이 저와 같이 매장에서 일하다가 승진해서 가는 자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다들 대졸자에다가 소위 말하는 스펙도 빵빵하지 뭔가요? 저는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본사에 발탁당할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꿈을 꾸었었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매니저가 부럽기도 하고 질투가 나기도 했어요. 괜한 자격지심이었던 것이었죠. 매니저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매장에 출근해서 기계적으로 일하고 제 시간에 퇴근을 하더라고요. 하루는 제가 매니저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것도 자격지심에서 말이죠. 저도 정식 직원인데 저는 출근 시간 전에 1시간, 퇴근 시간 전에 1시간 이렇게 추가로 일하거든요. 그런데 왜 매니저님은 칼 출근, 칼 퇴근 하세요? 좀 억울한 것 같아요. 저보다 월급도 많이 받으시지 않아요?
매니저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정식 직원이라도 다 같은 정식 직원이 아니죠. 나는 대학 때 공부도 열심히 했고 스펙도 쌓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미국 매장들도 돌아봤거든요. 그 정도 노력을 해야 지금 제자리에 있는 건데 그쪽은 그렇게 한 적 있어요? 투자도 안 하고 어떻게 성공하겠다는 거죠? 나는 칼출근 칼퇴근해도 괜찮은 사람이지만 그쪽은 어떻게든 비비고 있으려면 일을 더 해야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나한테 이러지 말고 그쪽 자신을 탓하지 그래요? 가슴을 콕콕 후벼 파는 사실에 대꾸하지 못할 정도였는데 사람 마음이란 것이 참 이상하죠. 나쁜 남자에 더 마음이 끌린다는 것은 현실이었습니다. 쌀쌀맞고 못된 남자였는데 어느 날부터 그의 등 뒤를 넋놓고 바라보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건 사랑의 감정이었죠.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은 절대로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믿지 못할 일이 생겨버리고 맙니다. 어느 날부터 제게 잘 대해주기 시작하더니 그 남자가 매니저로 온 해 겨울쯤에 저와 교제하고 싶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나 좋아하죠? 나도 그쪽이 요즘 들어서 나쁘지 않다는 생각해요. 우리 한번 만나볼래요? 대신 쿨하게 만나는 거예요. 만약 한쪽이 싫어지면 깨끗하게 관두는 거 알았죠? 그게 가능하면 오늘부터 나랑 교제해봅시다. 만약 제가 남자 경험이 조금 더 있었더라면 그런 고백 같지 않은 고백을 듣고는 콧방귀를 뀌었겠지만 그때 저는 그의 말조차도 박력있고 멋있어 보였습니다. 눈에 콩깍지가 씌이고 그를 사모하는 마음이 깊다 보니 언감생심 감지덕지였었죠. 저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바로 오케이를 했고 그 남자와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제 주제에 복도 많다 싶었습니다. 제가 학벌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인물이 빼어난 구석도 없었는데 너무나 만족스러운 직장과 그리고 가슴 설레는 남자가 저의 남자친구란 사실에 매일매일이 설렜어요. 그 남자와 교제한 지 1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 가을이 깊어가는 어느 날 저는 임신 사실을 알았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그 사실을 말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채로 말이죠. 그런데 그는 제게 짜증을 냈습니다. 그러게 조심했어야지. 여자가 그게 뭐야 칠칠맞게. 빨리 병원 알아봐. 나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잘 몰라. 여자인 네가 더 잘 알지 않아? 아, 난 몰라. 네가 알아서 해. 당황스러웠고 황당했고 그리고 눈물 날 정도로 서럽더라고요. 저는 그의 말처럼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인터넷 이곳저곳을 찾아보았지만 딱히 명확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시간은 차일피일 가고 저는 겁이 났지요. 한창 고민이 깊어가고 있을 때 남자친구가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하더군요.
저는 남자친구의 말에 마음이 상해서 열흘이 넘도록 말 한번 섞지 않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는 제게 미안한 듯 멋쩍은 듯 말했어요. 내가 그렇게 말해서 미안하긴 한데 뭔 수가 있어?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뱃속 아이를 낳겠다는 거야? 나랑 결혼을 하겠다고? 환장하겠네. 내가 처음에 교제할 때 뭐라고 했냐? 쿨하게 하자고 했잖아. 넌 쿨하게라는 말을 몰라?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너 때문에 환장하겠다 정말. 남자친구는 평소에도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날 때면 환장하겠다고 연신 말하곤 했었는데 그날은 수도 없이 환장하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자존심도 상하고 남자친구가 아무리 나쁜 남자 스타일이라고 하더라도 이건 아닌 것 같았어요. 이게 나 혼자 저지른 일인가요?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 난다고 오빠한테도 반절의 책임은 있는 거라고요. 저한테만 떠넘기려고 하지 마요. 오빠는 늘 큰 소리만 치고 살았지 솔직히 미꾸라지처럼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스타일이잖아요. 이번에도 쓱 저한테만 밀어놓고 될 대로 되라 심정 아니에요? 제가 알아서 해결하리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책임감 이러고는 정말 눈꼽만치도 없어. 자기만 좋으면 다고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지금 그거 아니에요? 좋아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 오빠 말대로 쿨하게 헤어져요. 나한테 더 이상 신경 끄시고요. 그리고 나야말로 환장하겠네요. 눈알이 삐어서 오빠 같은 남자 좋아한 제가 정말 한심해요. 저는 그렇게 그에게 이별을 선언했습니다. 그때는 뱃속 아기에 대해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어요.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와 정말이지 심각하게 고민을 했어요. 결혼도 안 한 제가 말로만 듣던 미혼모가 된다고 생각하니 너무 두렵고 공포스럽더군요. 인생이 완전 끝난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 누구 한 명에게 터놓기가 어려웠고 더더욱 가족들에게는 알릴 수 없었기에 카페에서 친하게 지내는 언니에게 고민을 상담했죠. 그 언니는 저와 매니저인 남자친구와의 사이를 알고 있었고 제게 나쁜 남자에게 다가가는 방법 등을 알려주었던 너무나 좋은 언니였습니다. 그 언니는 제 말을 듣더니 그러더군요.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네가 뭐라도 되니? 이 험난한 세상 헤쳐나갈 능력이나 되냐고. 내가 보기엔 아직도 넌 알에서 방금 깨어난 병아리 같은 존재야. 사회도 제대로 모르고 남자도 제대로 모르고 자존심만 살아가지고 그런 용기로 이 세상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다 이거사. 왜 너 혼자 책임지고 끙끙 앓아야 하는 거야? 둘이 나누어서 해야지. 책임질 사람은 둘인데. 너 혼자 책임지려고 하니 일이 잘 안 풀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네가 이렇게 유순하게 물러나면 누구 좋으라고. 매니저만 홀가분해지는 거 아니야? 뱃속 생명을 담보로 복수하라는 것이 아니라 둘이 충분히 대화하고 생각해서 결정했으면 좋겠어.
직장 언니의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어찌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다음날 언니 덕분에 고민이 해결되었습니다. 매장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여학생이 제게 좋으시겠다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저희 매장뿐만이 아니라 근처 매장에까지 소문이 퍼진 모양이더라고요. 절 처음에 직원으로 뽑아주었던 정금간 매니저 언니도 제게 축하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은큼하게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면서요. 그 남자도 귀가 있기에 삽시간에 퍼졌던 소문을 들었죠. 그런데 제 눈에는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습니다. 처음엔 누가 그딴 소리 하냐며 화를 냈다가 주변의 매장 직원들의 거듭되는 사실 확인에는 부인을 못하더라고요. 그 남자는 결국 제게 말했습니다. 내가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다. 꼭 이 방법밖에 없겠어? 지금이라도 지우라고 무릎 꿇고 부탁하면 들어줄래? 내가 몸조리하라고 비용도 지급할게. 그것도 싫으면 도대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결국 내 청춘 제대로 피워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지고 마는구나. 아, 그래. 그냥 결혼하자. 제가 모자란지 몰라도 그가 결혼하자고 하니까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멋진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 뛸 듯이 기뻤어요. 뱃속의 아이가 근심덩어리가 아닌 축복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러한 생각은 얼마 가지 못해서 산산조각이 나고 맙니다. 저는 기뻤고 그 남자는 울며 겨자 먹기였겠지만 저와 결혼할 생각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교제하는 내내 물어보지도 않았던 제 호구 조사를 했습니다. 저는 부끄러웠지만 솔직하게 말했어요. 아버지는 마트 정육점에서 일하세요. 엄마는 마트에서 일반 직원으로 일하시고요. 여동생은 대학생이에요. 간호대학에 다니고 있고 내년에 국가고시 봐요. 저랑은 비교도 안 되게 똑똑하고 야무져요. 저희 집 자랑이에요. 그런데 아버지가 몇 년 전에 사고를 당하셔서 다리가 불편하신데 그것 때문에 돈을 좀 까먹은 것은 있어도 빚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 결혼하게 되면 혼수는 정성껏 준비해 주실 거예요. 오빠의 기대에 많이 못 미치죠. 미안해요. 바보같이 뭘 그렇게 주저리 주저리 미주알 고주알 다 말했는지 저 스스로도 어리석었습니다. 그 남자는 제 말을 듣고 나서는 표정을 찡그리더라고요. 화난 것은 아니었는데 좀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럴 거라 생각했어. 빚은 없다니까 다행이네. 결국 나는 처가 덕볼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잖아. 어쩌겠어. 다 내 잘못인 것을. 환장하겠다 정말. 아, 잘 나가고 있었는데 너란 여자 때문에 완전 잿빛 인생 되어버렸다. 두고두고 살면서 꼭 갚아라. 그리고 난 결혼한 여자가 나대는 꼴은 못 본다. 알겠지?
저는 자존심이 상했지만 그리고 몹시 실망했지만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서 비참함을 참아 넘겼습니다. 그래도 말은 그렇게 했지만 영양제를 한 보따리 사서 주기도 했고 퇴근 후에는 입맛 당기는 것을 사주기도 했죠. 한없이 자상하진 않았어도 1개월 남짓한 시간 동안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은 흘러 배는 점점 몽뚝해지는데 상견례를 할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하루는 이제 우리 집에도 숨길래야 숨길 수도 없고 배도 티나게 불러오는지라 빨리 결혼을 서둘러 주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죠. 한참을 말이 없던 그 남자가 말하더군요. 아, 좀 보채지 좀 마. 우리 집에도 상황 봐가면서 말해야 할 거 아니야. 지금 이 상황 우리 부모님 기절하기 딱 좋은 상황 아니냐? 너는 생각이라는 게 없냐? 그래서 말인데 내가 모아놓은 돈이 좀 있으니까 원룸 하나 얻어서 살다가 출산하고 그때 말씀드리고 결혼식 올리는 건 어때? 나도 집에다가는 도저히 말을 못하겠어. 그때 전 참고 말고 할 것도 없이 단호하게 그렇게는 할 수 없다고 말을 했죠. 그리고 우선 그 남자에게 저희 집으로 가서 자초지종 설명을 하고 부모님께 결혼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날 며칠을 또 미루고 미루더라고요. 결국 저는 엄마에게 임신한 사실을 들켰고 집에서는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부모님은 알아 누우셨는데 특히 엄마는 당장 뱃속 생명을 지워야 한다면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불행해질 거라면서 말이죠. 저는 부모님께 좋은 남자이며 책임감 있게 결혼하겠다는 사람이라며 허락해달라 말했고 부모님도 화가 많이 누그러지셨어요. 저는 그 남자에게 울며 불며 어서 가서 부모님께 사죄하는 척이라도 하라며 재촉을 했고 그는 마지못해 제 부모님을 찾아뵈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앞에서 최대한 빨리 결혼할 것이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제야 부모님도 그 남자를 인정해 주셨고 상견례를 빨리 진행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는 며칠 뒤 결심이 섰는지 그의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이윽고 상견례 날을 잡고 양쪽 집안 모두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저도 그의 부모님을 처음 뵈었는데 사실 상견례 전부터 먼저 인사드리겠다고 그 남자에게 말했으나 귀찮은 듯 여러 번 거절당했었죠. 우리 부모님 아직도 노여워하셔. 봐봤자 좋은 걸 못 본다고. 지금도 호적을 파네 어쩌네 하시는데 괜히 불난 집에 기름 얹지 말고 그냥 상견례 자리에서 나 죽었소 하고 눈물바람이라도 해. 그러면 동정심에서라도 별 말씀 안 하시겠지. 나도 요즘 집에 들어가면 온갖 잔소리에 타박에 너무 힘들다. 도대체 이게 뭐냐. 아, 정말 환장하겠네. 그놈의 환장 타령은 시도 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의 부모님께는 인사도 못 드리고 상견례 장에서 처음 뵈었던 것이죠. 역시나 그의 부모님은 저와 제 부모님에게 쌀쌀 맞으셨어요. 처음 인사만 하고 식사가 나올 때까지 제대로 된 대화조차 없었죠. 우선 저희 엄마가 분위기를 좀 좋게 하시려는 듯 그 남자의 칭찬을 했습니다.
우리 사위가 아주 훤칠하고 잘생기고 참 멋져요. 제 딸이 복이 많은가 봅니다. 좋은 아들 잘 키워서 제 딸 반려자로 만들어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비록 제 딸아이가 많이 부족하긴 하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돈어른 모실 겁니다. 그러니 부디 어여쁘게 봐주세요. 덕담이 갔으면 덕담이 오는 것은 당연할 것인데 남자의 어머니는 미간을 확 찡그리더니 날카롭게 쏘아 붙이시더군요. 우리가 아들 녀석을 고작 이런 꼴 보자고 그렇게 뻑빠지게 키운 게 아닌데 정말 속상하네요. 물론 댁내도 속상하시겠지만 우리만 하려고요? 요즘 아이들 연애하면서 조심성 없어서 아이 가지는 게 무슨 흠이겠어요? 다들 지들이 알아서 지우고 정리하고 하는데 여기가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누가 반겨주겠다고 애를 낳는다고 고집을 피우는지 아직도 전 이해가 안 갑니다. 해서 말인데요. 마지막으로 부탁 좀 드려요. 결혼은 차후로 천천히 미루도록 하고 뱃속에서 더 크기 전에 정리하는 게 어때요? 그리고 둘이 연애기간 더 가지면서 차차 왕래도 하고 몇 년 친해진 다음에 여유 있을 때 결혼시키도록 합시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는 저도 정말 딱 세상 하직하고 싶은 심정이랍니다. 저는 물론이고 제 부모님 모두 당황하셨고 몸을 부들부들 떠시더라고요. 그래도 아버지가 화를 누르시고는 점잖게 말했습니다. 너무 노여워 마시고 결혼식 얼른 올려주고 행복을 빌어주시죠. 아무리 요즘 젊은이들이 충동적이라고 해도 생명을 함부로 다룰 순 없는 법입니다. 그게 비상식적이니까 법으로도 금지한 거고요. 저도 제 딸 애지중지하며 키웠기에 이렇게 쉽게 결혼시키는 거 솔직히 내키진 않습니다만 어쩌겠습니까? 이게 다 순리대로 가는 건데요. 부탁드립니다. 못난 딸 맡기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불편한 다리를 해서는 그 남자 부모님께 무릎을 꿇으시더라고요. 워낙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상견례 온 사람들 모두 깜짝 놀랐죠. 엄마는 말없이 눈물만 흘렸고 저는 원망 어린 눈으로 그 남자의 엄마를 쏘아 보았는데 엄마는 그새 그걸 또 보시고는 저를 잡아 끌고 잠시 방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보고는 잠자코 있으라면서 시부모님 눈밖에 날 행동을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엄마 아버지는 이미 다 각오하고 온 일이라며 유난 떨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마음을 진정하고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엄마는 어렵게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결혼식을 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엄마의 말에 이번에도 그 남자의 어머니가 말을 하더군요. 좋습니다. 그럼 여쭐게요. 애들 결혼식 때 무얼 어떻게 해주실 생각이세요? 저희 쪽에서 집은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혼수 물품도 구하는 집에 어울리게 주문을 하죠. 대신 예담 뭐 이런 거 따로 하지 마시고 2억 준비해서 보내세요. 돈 입금되는 대로 결혼식, 신혼집 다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 저희 집 박한 양반이나 저나 사회적으로 체면이 있는 사람들인데 결혼을 안 시켰으면 안 시켰지 초라하게 못 시켜요.
가뜩이나 며느리 될 아이 학벌이며 직업이며 우리가 상상도 하지 않았던 부류의 사람이라 가뜩이나 창피한데 결혼식이나마 격식 있게 해야겠어요. 이미 그 남자에게 부끄럽지만 저희 집 사정을 다 이야기했는데 2억이라는 큰돈을 요구하는 건 결혼시킬 생각이 없다는 것이란 진배 없었습니다. 그 남자에게 눈치를 주었는데도 먼 곳만을 바라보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것이 짜고치는 고스톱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화가 나지도 않고 그냥 그동안 쓰였던 콩깍지가 벗겨지면서 그 남자와의 결혼은 순식간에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이건 상견례도 아니고 일부러 결혼 파토내라고 오신 것 같네요. 저도 이 결혼 안 하려네요. 아드님이 누굴 닮아서 저리 싸가지가 없고 오만방자한가 했더니만 아주머니를 쏙 닮았네요. 아이는 낳을 거고요. 나중에 핏줄이니 뭐니 이딴 소리 하지 마세요. 책임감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당신들과 엮이느니 없이 살아도 제 아이 바르게 키우고 살려네요. 당신들과 같이 살다가는 저나 뱃속의 아이나 불행하게 불보듯 뻔해요. 그리고는 부모님을 모시고 일어나는데 그 남자 어머니가 그러더군요. 아가씨, 낯장 불입이야. 번복하지 말라고. 그리고 분명 그쪽에서 결혼 파토낸 거니까 나중에 위자료니 양육비니 이딴 소리 하지 말아요. 알겠어요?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 부모님도 마찬가지였고요. 아버지는 화가 난 나머지 상을 엎으려다가 엄마와 제가 말리는 바람에 겨우 참사는 피할 수 있었죠. 저는 남자의 가족에게 분명히 말해 주었습니다. 이보세요들, 위자료 안 받아요. 대신 평생 양육비는 줘야 할 거예요. 그 정도는 다 알아보고 나왔다고요. 없이 산다고 그 정도도 모를 것 같아요? 두고 봐요. 당신들 눈에 피눈물 날 때가 올 거라고요. 오늘부터 편하게 발 뻗고 못 잘 거예요. 내가 두고두고 당신네 아들 인생 쫓아다니면서 훼방 놓을 거니까요. 그렇게 저는 미혼모가 되었고 아이를 출산하고 첫 돌을 맞았을 무렵에 그 남자에게 친생자 인정소송과 양육비 청구 소송을 진행해서 거의 1년 만에 승소했습니다. 파혼에 대한 책임으로 위자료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매달 양육비는 받을 수 있게 되었죠. 처음에는 양심 없게도 몇 번 안 주려고 하더니만 그 남자 회사로 찾아가서 망신을 주기도 하고 그 남자 아버지가 근무하는 곳에 투서도 넣기도 하니 그 다음부터는 일자 한번 틀리지 않고 꼬박꼬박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그 남자의 결혼식 소식을 듣게 되었고 아이를 안고 식장으로 찾아가기도 했어요. 결혼식을 깽판 놓으려거나 방해할 생각은 없었고 다만 저와 제 아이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려고 했을 뿐인데 식장에 들어가기도 전에 미리 사설 경호원을 썼는지 저와 제 아이를 가로막더라고요. 머리 하나는 기똥차게 돌아가는 남자였습니다. 결혼식 축하해줄 생각도 없었지만 다만 양심의 가책이나 느끼라고 그리고 가시방석이나 대보라고 찾아갔던 것이었는데 등발 좋은 남자들이 제 사진을 들고 저의 이름까지 확인해 가면서 문전박대를 하니 그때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저 혼자 힘으로는 안 되겠고 여동생과 친구들을 얼른 불러서 기어이는 식장에 난입했습니다. 모두 다 제 일처럼 도와준 덕분에 식장에 들어가게 되었고 예식은 끝났지만 필요한 자리에서 한창 인사하고 있더라고요. 문 여자들이 경호원들을 밀치고 들어오니 소란이 일었고 식당은 금세 웅성웅성 됐습니다. 그 남자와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까지 저를 발견하고는 내쫓으러 달려들었고 저는 큰 소리로 아이를 향해서 말해 주었죠. 아가, 네 아빠야. 멋지고 잘생겼지? 너도 네 아빠 핏줄이니까 나중에 저렇게 멋지고 잘생기게 자라날 거야. 아빠 결혼하는 거 축하해주고 우리 원망일랑 말자. 그리고 식장을 나왔습니다. 제 아기에게는 너무너무 미안했지만 저는 10년 묵은 채찍이 가시는 것 같았죠. 그러게 절 또다시 모욕하지만 않았어도 그리고 진심 어리게 사과만 했어도 그런 무자비한 복수는 하지 않았을 텐데 너무 뻔뻔하고 비양심적인 남자였기에 저도 충동적인 행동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그 뒤로 소소하게 그 집 사람들이 집까지 쫓아와서 난동 아닌 난동을 부렸지만 가볍게 물리쳐 주었어요. 말 들어보니 그 집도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결혼식 올린 날로 여자는 도망가 버렸고 그 집 부모님은 사회적으로 망신 꽤나 당했답니다. 그건 저의 알바가 아니라고 쿨하게 쏘아주며 집 밖으로 내쫓아 버렸습니다. 그 뒤로 지금까지 몇 년간 얼굴은 보지 않고 살고 있어요. 다만 제 통장으로 양육비는 꼬박꼬박 들어옵니다. 저는 일을 다시 시작했고 없이 사는 부모님과 여동생의 도움으로 작은 커피숍 하나 개점하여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이것이 저의 나쁜 남자와의 사랑과 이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느낀 것은 나쁜 남자와 연애하긴 좋아도 절대 배우자감은 아니라는 것을 처절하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전 주변의 결혼을 앞둔 지인들에게 제 경험담을 자주 들려줘요. 그녀들이 후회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말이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